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리쌤 입니다. 오늘은 클래스에 나오는 야시에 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백화점에서 일을 할 때는 다 주변 동료들이, 직원분들이 다 남사원이었어요. 거의 다 남사원이고 여사원은 둘밖에 없었습니다. 저하고 이제 다른 여직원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평범하게 생각하시면 이제 여사원이 둘밖에 없으니까 굉장히 그 둘은 친하지 않겠나. 뭐 그렇죠. 저도 좀 혼자 있는 것보다 같은 여사원이 있는 게 뭐 더 마음 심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편한 점이 있습니다. 있는데 제가 10년을 다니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저하고 똑같은 이런 뭐 생각을 뭐 가질 수야 없죠. 사람들마다 다 틀리니까. 근데 좀 생각하는 방향이 다른 분들이 많이 입사를 하셨고, 이제 이분들이 또 이제 적응을 제대로 못해서 자주 그만두고 또 계속 바뀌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입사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을 텐데 그때 저하고 나이대도 비슷한 그런 어떤 여자분이 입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저하고는 나이 차이는 뭐 그분이 동생이긴 했는데 얼마 나지 않았고, 그리고 뭐 저는 뭐 그렇게 이분이랑 그렇게 잘 지내는 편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 문제 없다고는, 그런 문제 없이 잘 지낸 거라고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이분이 한 3, 4개월 일을 하고 그만두게 됩니다. 그만두고 나서 좀 충격적인 말을 듣게 됐어요. 이제 다른 것도 남직원들의 말을 통해서 듣게 됐는데, 이분이 저를 굉장히 좀 싫어했다 이런 말을 전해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놀랐었는데요. 그 이유가 저는 잘 몰랐는데, 이제 제가 이제 아무래도 일을 이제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남사원들하고 자주 어울리고, 이제 그 남사원들이랑 하는 업무를 이제 동등하게, 저희는 남자 여자 이런 걸 구별을 해서 일을 하는 게 없었기 때문에 다 동등하게 일을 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똑같이 이제 그 여직원이 있을 때도 그렇게 가르쳤었고, 뭐 여자라 해서 뭐, 좀 우린 좀 더 쉬운 일을 하고 뭐 남직원들이라고 해서 뭐 힘든 일을 하고 이런 게 없었습니다. 뭐 다 똑같이 그냥 공평하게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배웠었고 그렇게 알고 있고 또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똑같이 아무리 같은 여자긴 해도 이제 뭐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에 따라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똑같이 가르쳤던 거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다고 뭐 내가 그분을 뭐 막 뭐 심하게 뭐라 한다든지 그랬던 적도 없었습니다. 근데 왠지 그분은 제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사이가.
그래서 이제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 이제 발렌타인데이 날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때 저희 이제 남사원들이 많으니까 이제 집에서 복주머니 모양으로 이렇게 막 초콜릿을, 그 포장지에 초콜릿을 막 여러 가지 담아가지고 이제 아침에 이제 전체 조회하는 시간에 이제 다 한 개씩 나누어 줬었습니다. 이제 뭐 좀 그냥 넘어가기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심심할 때 먹으라고 이렇게 줬는데 그 뭐 여사원도 줬죠. 제가 이렇게 주고 그렇게 지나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그 어떤 남사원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쉬고 있는데 이제 위층에서 막 뭐가 쿵쿵쿵쿵거리고 뭐가 착 뿌려지는 소리도 들리고 막 욕을 하는 소리가 들렸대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뭐지 뭐지 이래 하다가 이제 그게 이제 그 층마다 이제 작은 공간이 있는데 쉬는 공간이 이제 거기서 이렇게 통로가 다 연결이 돼 있으니까 층층마다 이게 소리가 들리는 거죠. 이게 방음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남직원이 이제 무슨 소린가 싶어서 이제 올라갔대요. 올라가니까 문을 싹 열어보니까 이제 그 여직원이 갑자기 그 제가 오전에 이제 나눠준 초콜릿을 바닥에 던지고 그걸 이제 발로 막 밟으면서 막 욕을 하고 있었대요. 근데 이제 문을 여니까 이제 깜짝 놀라면서 어떻게 오셨어? 뭐 이런 식으로 막 말을 해서 이제 이 남사원은 황당하니까 뭐 하냐? 이제 이렇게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여직원이 아니 그냥 이게 떨어져서 줍고 있었는데요. 이렇게 하면서 막 주웠대요. 초콜릿을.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눈치를 챘대요. 이제 남사원이 아, 얘가 되게 문정이를 싫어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그 웃긴 거는 그때 저한테 그 말을 안 했어요. 안 하고 이제 몇 개월 지나고 이제 이 여자분이 그만두고 나서 저한테 그 얘기를 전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분이 좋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진짜 왜 그렇게 나를 싫어했지? 이제 이런 생각밖에 없었기 때문에. 물어보니까 왜 또 지금 얘기했냐 이 얘기를. 그럼 그때 얘기하지. 그러니까 이제 남사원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니 그때 얘기했으면 네가 막 열받아가지고 막 둘이 싸웠을 거 아니냐. 그 굳이 그럴 필요까지 있었겠냐 싶어서 그냥 일부러 이제 싸움 나고 크게 될 것 같아서 말을 전달 안 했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그러면 다음에는 그냥 찝찝하면 나한테 그냥 아예 말을 하지를 마. 아니면은 그날 봤을 때 좀 얘기를 해야겠다 싶으면 그냥 나한테 얘기를 하지. 그럼 내가 알아서 할 텐데. 그러니까 일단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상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뭘 그렇게 내가 이제 그 여자분하고 그렇게 억한 심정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그 여자분이 날 싫어했는지 모르겠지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그렇게 저는 일적으로만 좀 대했던 것 같고, 그분을 이제 그분도 내랑 그렇게 친해지려고 했던 것도 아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그냥 나도 모르는 그런 그 여자분이 저에 대한 그런 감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이분은 저보다는 이제 관리자 높은 직급에 있는 그런 이제 관리자와 저보다 훨씬 선임이나 이런 분들한테만 잘 보이려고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도 자기랑 나이가 비슷하고 약간 라이벌 그런 의식이 아니었나, 그런 경쟁 상대로 본 것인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결국은 자기가 그만두고 버티질 못하고 이제 다른 직장을 찾아갔는데요. 이게 좀 황당했던 되게 그런 여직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여직원도 좀 많이 당혹스러웠는데, 이 여직원도 마찬가지로 저한테는 되게 잘해주려고 하긴 했어요. 했는데 저도 솔직히 사람이 처음부터 너무, 너무 잘해주고 입사했는데, 그래 네가 입사를 했으니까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나한테 정성을 쏟을게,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 사람이 한 몇 개월 정도는 그래도 이렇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니까 판단을 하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잘 모르니까 이렇게 처음부터 다가가진 않죠. 이렇게 일적으로만 얘기하고 이렇게 했는데, 저희는 주간 고정조라고 이제 주간 근무만 하는 그런 주간 고정조라고 따로 있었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여사원이랑 저랑 이제 다른 남사원이랑 이렇게 해서 4명 정도가 주간 고정조였는데, 한 번은 이제 관리자 중에 한 분이 이제 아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한 100일쯤 되었을 거예요. 그때 보안실로 택배가 하나 날라왔습니다. 이제 보낸 사람이 천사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들 누가 보냈는지도 모르는 그런 택배를 받고 이제 관리자가 이제 궁금하죠. 궁금해서 이제 막 뜯어봤습니다. 뜯어보니까 굉장히 예쁜 애기 옷이 들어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천사 누구지 누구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여사원이 저 빼고 이제 그 주간 고정조 했던 다른 남사원들하고 돈을 모아서 이제 100일이라고 몰래 깜짝 선물을 한 것이었어요. 근데 제가 순간적으로 너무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걸 본 순간, 왜 저한테도 말을 하고 이렇게 준비를 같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자기 임의대로 그냥 그 남성원 둘이랑 같이 셋이서만 얘기를 하고 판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뭐 자기 딴에는 잘 보이려고 했던 그런 방법이었겠죠. 그 관리자에게. 그래서 이제 관리자가 좋아하긴 했습니다. 당연히 그 선물을 뜻밖의 기대하지 않았던 선물을 받으니까 되게 좋았지만 이제 저 입장에서는 그런 행동 자체가 나는 무슨 왕따 같고 왜 나한테는 물어보지 않았지 이런 게 굉장히 의문스럽고, 그리고 내가 좀 민망했습니다. 그 관리자는 아, 뭐 고맙다 좋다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옆에서 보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났어요, 순간적으로. 그래서 막 무전을 쳤습니다. 이제 보안실로 전화를 해라고. 그러니까 전화가 왔어요. 내가 야 이러면서 너는 이거 뭐 너 혼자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한 거냐? 이러니까 아니요, 뭐 저희 주간 고정조 사람들하고 다 얘기해서 이렇게 제가 선물을 한 건데요. 이렇게 말을 하길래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뭐? 주간 고정조 사람들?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 왜 나한테는 일체 말을 한마디 하지 않았냐 이렇게 말을 하니까, 아, 그거는 뭐 언니 돈 들까봐 내가 걱정도 되고 또 부담스러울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저희끼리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이렇게 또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건 아니지. 네가 진짜 내 생각을 한 거면 돈이 부담스러워서 말을 안 한 게 아니라 이 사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깜짝 선물을 살 건데 언니도 같이 하시는 게 안 나요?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게 예의가 아니냐. 그게 순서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더라고요. 아, 저는 몰랐습니다. 이렇게 또 말을 해요. 그래서 내가 아, 그래 됐다고. 알겠다고. 근데 다음부터 그런 식으로 하지 마라 이러면서 이러고 끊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관리자는 안절부절하죠. 아유, 혼자 신경 쓰지 마라 이러면서, 야, 애들이 니한테 말도 안 하고 이렇게 했나 보네 이러면서, 에이, 이게 나도 부담스럽다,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서 말을 했지만, 그게 아니죠. 그게 이분이 난감하지만 저 입장에서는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이게 사회생활이 그렇죠. 누구나가 다 윗사람에게 잘 보이고 싶어하고 아부도 떨고 싶고 이런 상황이지 뭐 밉보이기 쉽겠습니까? 밉보이게. 저도 이제 너무 이게 좀 약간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좀 지났지만 이제 다른 애기 용품을 사가지고 따로 전달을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또 받으시면서 좀 민망해 하시더라고요. 아, 또 뭐 이런 걸 또 준비를 했냐, 고맙다, 잘 쓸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생각하게 된 게, 모든 여자분들이 그렇게 하진 않지만 이제 여기 들어오는 입사하는 이제 여사원들은 다 대체적으로 같은 제가 이제 여자지만 뭐 저한테 모든 걸 다 얘기를 하고 의논을 하고 뭐 행동을 하고 뭐 이런 게 없었습니다. 다 그냥 뭐 관리자에게만 탁 붙어서 이제 내가 잘 보이면 되지. 이건 남사원들도 마찬가지죠. 이제 동료들하고는 친하게 안 지내면서 윗사람한테만 잘 보이고 싶어서 다 무시를 하고 그 윗사람에게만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꼭 이런 사람이 있죠. 하지만 이거는 오래 못 가죠. 왜? 그 동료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다 압니다. 그렇게 한다는 걸 알죠. 그렇기 때문에 밉상으로 바로 찍힙니다. 밉상으로 찍히면서 그 순간부터 거리감은 계속 생기죠. 네가 이런 식으로 일을 하는구나 이러고 또 그 관리자가 자기한테는 잘 보여서 관리자도 좋을지 모르지만 관리자들도 알죠. 아예 아첨을 떤다 뭐 어쩐다 압니다. 아는데 뭐 어느 정도 커버는 쳐줍니다. 이 직원이 뭐 실수를 하고 이러면 아 그래 뭐 아이 그럴 수도 있지 그래 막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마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그 관리자가 부재 중일 경우 관리자가 없을 때 사건이 하나 생겨가지고 이 사람이 처리를 제대로 못하면 자기가 버티질 못합니다. 일을 해결한, 왜냐하면 남들은 차례차례 일을 배우려고 하고 이제 직원들하고 어울리면서 하려고 했지 뭐 관리자들한테만 잘 보이면 되니까 나는 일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그렇게 하는 거는 오래 못 가죠. 그래서 결국은 관리자들도 쉴드를 쳐줄 때가 있지만 자기들도 힘들면은 이제 모르는 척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기도 해결을 못하니까 멘탈이 부서지니까 그러면서 퇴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을 하려고 하고 정상적으로 이제 직원들하고 잘 어울릴 생각을 만약에 하고 계시다면 뭐 관리자도 좋지만 그거는 차후에 해도 상관없죠. 그러니까 순서대로 밟아서 차근차근히 이렇게 자기가 먼저 일을 배우려는 마음가짐으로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보리쌤이었습니다.